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처음엔 이렇게 손으로 할 건데 이렇게 손캠이에요. 처음엔 아트박스에 제가 다녀와서 이렇게 큰 쇼핑백에다가 새학기 준비물을 이렇게 쇼핑을 해왔어요. 해왔는데 이렇게 보시면 큰 쇼핑백에 진짜 되게 많이 구매를 했었고, 네, 많이 구매했었어요. 그러면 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영수증을 제가 방금 지갑 이거 했는데 이거 여기 이쪽에다 영수증이 있어요. 아트박스 영수증, 사온 영수증이에요. 이거 방금 보여드리면서 한번 차근차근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번 거는 그거 목소리 먼저 안 나올 거예요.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일단 이거는 클리어 파일 아시죠 다들? 이거 다 클리어 파일인데 되게 이쁘지 않나요? 되게 이쁜데 되게 이쁘죠? 그래서 일단 여기 뜯어볼게요. 지금 책상이 너무 좁아가지고 앞에 노트북도 있고 너무 좁아요. 소리 뭔가 안 좋은 듯. 와, 되게 재질이 매끈매끈하고 이거 특히 귀여운 것 같아요. 딴 거랑 달라가지고 이렇게 옆쪽에 이렇게 있고 안쪽에 보시면은 우와, 되게 딱 이렇게 나눠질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아요. 딱 이렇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가 가격이 보시면은 클리어 파일 40매 이거는 3,900원에 구입하였어요. 40매인데 되게 싸게 구입한 것 같지 않아요? 이 정도 퀄리티에. 그 다음 거는 그냥 손에 집힌 대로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또 다른 그거 아트박스에서 구매한 건 아니고 이거는 이제 아트박스 후기를 하기에 좀 그런데 이것만 아트박스에서 구매한 게 아니거든요. 이거는 이제 그거 홈플러스에서 1,000원짜리 청소도구 세트를 구입하였어요. 이거를 또 보여드려야겠죠? 이게 딱 달라붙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맞다. 읍스. 일단 이렇게 쓰는 거예요. 제가 이런 거 이렇게 학교에서 4학년 때는 이제 안 해가지고 이렇게 미니 빗자루, 개인 빗자루, 미니 빗자루 이렇게 1,000원으로 구입했어요. 이거 이렇게 구입했었고, 그 다음에는 손에 집히는 거. 이거는 뭐냐 하면은 보시면 아까 클리오 파일이었고 파일 보스가 이거일 거예요. 이건 1,200원에 구입하였어요. 한 개 구입하였고 되게 귀엽지 않나요? 귀염귀염해요. 되게 이게 정말 귀염귀염한 것 같아요. 이렇게 짝대기로 열고 여기 안에다가 학교에서 나눠주는 여러 알림장들을 보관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종이를 구겨지지 않게 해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귀여워요. 1,200원 치고는 되게 싼 것 같지 않나요? 원래 보통 700원 정도 하는데 이건 1,200원이지만 이렇게 특이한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는 또 뭐 있지? 아, 이거도 아트박스, 다 아트박스인데 이거 빗자루하고 이것만 아닌데 이거는 이제 교과서 문제집 이렇게 따로 한 권 샀어요. 간 김에 산 거예요. 또 뭐 있지? 손에 잘 안 잡혀가지고. 그리고 이제 노트 두 권을 샀는데 일단 이거는 독서록이에요. 36 독서록. 보시다시피 이렇게 돼 있는 독서록입니다. 지은이하고 이런 거 다 적는 그런 독서록이에요. 이렇게 제가 이 빈칸을 매일매일 채워나가겠죠? 이거는 보시면은 얼마 했냐면 이거는 독서록이 보자. 독서록. 왜 안 보이지 내가? 잠시만요. 아, 여기 있네. 36 독서록 이거 650원에 구입하였어요, 한 권. 그리고는 제가 또 노트들이 더 많은데 잠깐만 들고 올게요. 근데 다른 노트들은 전부 이름을 붙여놔서 딱 오늘 산 딱 한 노트가 있어요. 이거는 무선, 아무것도 무선이에요. 유선 아니고 무선. 무선이고 이렇게 귀여운 거예요. 엄마야. 되게 귀염귀염하죠. 이거는 보시면은 이거예요. 무선 스프링. 2,200원에 구입하였어요, 이거는. 그리고는 또 보시면은 이제 이거는 제가 아트박스에서 구입한 거 아니에요. 이거는 또 모닝글로리에서 저번에 구입하였다가 뺐다가 다시 여기 이 영상에다 올리고 싶어가지고 우유곽 모양의 필통이에요. 6,000원 주고 샀던 걸 썼어요. 그리고는 또 보면은 이거는 리필용이 들어있는 수정 테이프인데 이거를 또 보도록 하죠.
되게 못 뜯어요, 제가. <laughs> 이런 거를 되게 못 뜯는데. 잘 뜯네, 이번에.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이렇게 누르면 나오는 것 같아요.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쫙 다 떼고 한번 이 글씨들을 지워볼게요. 이거 2,500원에 샀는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이거 왜 이래? 이거를 잠깐만요. 이거 왜 이러지? 왜 벌써 이래? <laughs> 제가 이거를 어떻게든 뭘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일단은 제가 좀 어떻게 좀 하고 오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이거 한 개는 버려야 될 것 같고, 한 개는 이제 새로 꼽아가지고 있던 거 이렇게 시험을 하는 중인데 되게 잘 지워져요, 진짜. 수정 테이프 맞아. 너무 잘 지워져요, 진짜. 엄청 편하고, 이거가 가격이 이거 책상에도 하고 완전 마구마구 아무데나 하고 난리를 했답니다. 이거는 이제 수정 테이프. 펜타입 수정 테이프. 이거 2,500원. 이거 일단 하나 샀고요. 되게 좋아요. 근데 이게 처음에 들어있던 게 안 되더라고요. 제일 짜증났던 것. 이제 거의 펜들만 남았고 차근차근하게 소개드리면 될 것 같아요. 아직 엄청 많이 남았어요. 일단 이거는 인덱스라는 건데 일단 이걸 열어보면은 이건 뭐니? 아, 이렇게 어디 붙일 것 같으면 이렇게 붙여라 이 소리네요. 이렇게 떼서 쓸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가격이 1,000원이었던가? 보자. 이거는 flag 기본 5, 5색 이거 1,000원이었네요. 이렇게 있고, 그리고는 이거는 메모지인데 잠깐만요. 이렇게 와 진짜 두꺼워요. 80매인가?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100매예요. 아, 진짜 이쁘지 않아요? 이거가 저청을 못 이거 옐로우 1,100원이었네요. 100매 1,100원이면 진짜 싸다. 진짜 싼 것 같아요. Good. 그리고 이거는 잔대 커팅 방한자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제가 이런 자를 되게 좋아해요. 커팅 방한자. 근데 잘 안 팔더라고요, 저희 동네에는. 그래서 아트박스 간 김에 하나 보이길래 샀어요. 이거는 캐릭 15cm 커팅 커 하다가 말았어요. 이거는 1,000원이었어요. 그리고는 이거는 저희 아트박스에서 산 건 아니지만 형광펜 샀어요. 이거 아트박스에서는 안 샀어요, 이거는.
이거는 가격이 한 2,000원대였던 것 같아요. 2,000원 넘었나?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여러 가지인데 일단 제가 아트박스에서 산 거는 얘네 둘. 이거 1,500원이었고 이건 1,200원이었나? 근데 원래 원가가 2,000원이에요. 얘네들은 그냥 계속 쓸 거 이거는 새학기 돼서 다이소에서 새로 산 건데 뜯었고 이건 1,000원이었어요. 그리고 얘네 둘은 그냥 계속 쓸 거라서 그냥 넣어놨던 거고. 그리고 이건 또 그거 아트박스에서 새로 산 건데 이런, 어차. 이렇게 있어요. 이건 1,000원이에요. 1,000원. 이거는 부착 메모지 책갈피 할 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1,000원이면 싸죠, 이 정도에. 그리고 뭔가를 많이 샀어요. 무언가를 되게 많이 샀던 걸로. 얘네들도 전부 다 얘만 계속 쓰는 거고 딴 것들은 전부 새로 샀어요. 가격대는 거의 거기서 거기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진짜 많이 샀는데 이제 뭐지? 엄마께서 잠시 오셔서 일단은 제가 새로 산 게 얘네들도 다 새로 샀어요. 근데 얘는 전에 쓰던 거 계속 쓸 거고 얘네들도 또 새로 산 거예요. 난 얘네들은 얘네들만 원래 샀었는데 2 플러스 1이어가지고 얘를 한 개 더 받았고요. 700원대였고 이거는 3,000원이었고 얘는 2,000 몇백 원, 1,000 몇백 원 정도였어요. 얘는 2,000원, 얘는 얼마인지 모르고. 이렇게 되게 펜 종류 많이 샀어요. 이렇게 큰 쇼핑백이 비었답니다. 이제 그러면 제가 다음에는 필통 채우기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